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포도나무 제가 올해 지금이 5월 정도에 식재했나요? 네, 유기물 화분입니다. 보세요. 포도나무 엄청 빨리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지난번에 포도나무 2년생인데 10m 기른 거 다 이렇게 보셨죠? 지금 이제 얘는 5월달 정도에 식재를 했으니까 5, 6, 7, 8 <laughs> 지금 5, 6, 7, 8, 4개월 차거든요. 보세요. <laughs> 놀라실 거예요. <laughs> 유기물 화분입니다. 비료퇴비 당연히 안 줬고요. 농약 당연히 안 썼습니다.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. 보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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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끝에까지입니다. 이게 지금 얼마나 되냐면 지금 1m, 2m, 3m, 한 3m 50 정도 컸어요. 엄청나죠? <laughs> 자, 이게 지금 2m짜리 봉이거든요. 요게 고추지대가 요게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놀래 자빠질 정도로 많이 컸죠. 저 끝까지. 지금 이제 8월 중순이니까 엄청 많이 클 거예요. 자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포도나무 이렇게 빨리 키우는 분 또 있으시겠지만 저는 많이는 못 본 것 같아요. 자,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특히 비료도 안 쓰고 농약도 안 썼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클 수 있을까? 놀랍죠, 놀랍죠. <laughs> 저도 놀라워요. 자, 방법은 나무의 생리를 좀 이해하면 됩니다. 나무는 정부우세성이잖아요. 위로 계속 저렇게 위로 계속 이렇게 묶어주세요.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. 자, 두 번째 나오는 곁순, 요 곁순을 다 따시잖아요. 이렇게 곁순, 요 곁순, 저기도 곁순, 저 곁순, 곁순을 안 따셔야 돼요. 곁순을 따시면 잎사귀 수가 부족해서 잘 안 큽니다. 자, 대신에 곁순을 어느 정도 이렇게 크면 어느 정도 이렇게 잎사귀가 이렇게 보세요. 하나, 둘, 이렇게 셋, 이렇게 조금 나오면 요 옆에 있는 애를 여기 생장점만 여기만 살짝 이렇게 물어주세요. 그러면 엄청 큽니다. 사실 저는 요거는 옆으로 이제 나중에 키우려고 일부러 생장점을 안 크고 얘는 이제 옆으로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. 이 친구는. 예. 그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옆에 곁순을 따지 말고 끊임없이 이렇게 길러보세요. 지금 이게 엄청나죠?
네. 와. 지금 5, 6, 7, 8 거의 3개월, 4개월 차 가고 있는 건데 3m 50 정도가 컸다는 게 어이가 없죠. <laughs> 이렇게 하면 나무를 엄청 많이 키우고요. 저렇게 키운 다음에 제가 이제 원하는 데까지 끝까지 키우고, 저는 이제 평덕식으로 키우기 때문에 나중에 요거를 눕히면 됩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더 빨리 나무 많이 키우세요. 그래서 2년 만에 저처럼 20m 기르는 <laughs> 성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. 물러갑니다. <laughs> 정리 필요할까요? <laughs> 정리할게요. 자, 첫 번째, 나무를 빨리 키우고 싶다면 나무는 정부 우세성이니까 대를 세워서 끊임없이 잡아줄 것. 자, 두 번째, 곁순을 따지 말고 곁순이 한 4-5잎 정도 나오면 꼭대기를 적심해서 잎사귀 확보를 더 늘려줄 것. 아, 세 번째를 얘기를 안 했네요. 자, 세 번째, 물을 유럽종이든 미국종이든 잡종이든 정말 충분히 많이 줄 것. 끝입니다. 쉽죠? 물러갑니다. 빠이빠이.